우리가 일생 세례성사는 몇 번 받나요? 한 번. 그러면 성체성사는 한 번? 성체성사는 뭐 하루에 한 번 할 수도 있고 하루에 두 번도 할 수도 있고. 견진성사는? 병자성사는? 뭐 그럼 여러 번 받는다는 거는 맨날 아프다는 얘기인가요? 맨날 자주 죽을 고비가 생긴다는 얘기인가요? 그렇죠. 뭐 병자성사 무슨 큰 수술이나 뭐 사고나 죽을 위협이나 뭐 이런 걸 앞두고 이렇게 받을 수 있죠. 근데 뭐 건강 차원에서 볼 때는 많이 안 받으시는 게 좋겠죠. 아주 쌩쌩하게 팔팔하게 계시다가 한, 한 이틀만 앓다가 가시면 딱 <laughs> 그때 병자성사 한 번 딱 받으면 딱 좋겠는데. 예. 고백성사는요? 그 뭐 죄를 많이 짓겠다는 얘기예요. 어쨌든 여러 번 받을 수 있죠. 예. 혼배성사는 어떤가요? 한 번? 가만히 있죠. 여기 한 두어 번 받으신 분 계신 거 아니에요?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. 두어 번 받으실 수도 있고 세 번 받으실 수도 있죠. 그런데 이제 혼배성사 한 번이 가장 좋겠죠. 예, 근데 예를 들어서 혼배성사를 했는데 어, 남편이 일찍 가셨어요. 예? 또, 또 다른 좀 이 나의 새로운 님을 만났어요. 그러면 혼배성사 또 받을 수 있어요? 어, 또 받아야죠. 예. 부인이 먼저 갔어요. 뭐 하나님이 먼저 데려가시고 다시 또 결혼을 하게 됐다. 사별했을 경우에는 뭐 혼배성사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죠. 그 한 번 하면, 그러니까 부부가 뭐 육십, 칠십 년, 팔십 년 동안 같이 가지고 그냥 백 년 해로를 하면서 살다가 이렇게 가시면 좋은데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뭐 혼배성사도 또 받을 수도 있죠. 그러나 한 번 하시게 되는 게 가장 좋겠다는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. 가톨릭 교회에서 혼인 성사가 있어요. 근데 이혼할 수 있나요? 이혼, 가톨릭 우리 교회 안에서 이혼은 없습니다. 근데 그러니까 혼인했는 하느님이 맺어준 것을 사람이 갈라놓을 수 없다. 이혼이라는 말이 없어요.
무효는 있어요. 근데 헤어졌어요. 그 우리가 사회법적으로 이 혼배, 혼인했다가, 혼인하면은 저기 가서 신고해야 되잖아요. 동사무소 가서 다시 혼인신고하고 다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뭐 호적에도 같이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데 갈라섰어요. 그러면 또 뭐 법원에 가서 판결을 받고 해서 다 남남이 돼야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런 것처럼 교회 안에도 법원이 있어요. 교구청에 법원이 있습니다. 교회 법원이. 교회법이, 교회법이 있고 법원도 있고. 그래서 거기에 가서 혼인 무효 소송을 내서, 아, 이 혼인은 처음부터 잘못됐다. 오 년 전에, 십 년 전에 한 혼인은 무효이다라고 무효 판결을 받게 되면 혼인한 적이 없게 되는 것이죠. 무효. 그 혼인은 전에 했던 건 무효. 그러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또, 또 새로운 나의 님을 만나서 혼배성사를 또 할 수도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은 아, 지금 남편하고 이제 헤어졌어요. 사회법적으로 헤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성당에 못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이 혼배 이혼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사회법적으로는 이혼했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 교회법 안에서는 이미 계속 부부예요. 그 둘, 둘이. 물론 같이 살고 있지는 않죠. 이미 이혼했어요. 그래서 혼인, 어, 이혼을 했다 하더라도 성당에 나오고 성체를 염하고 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. 그런데 그만큼 이제 이혼하는 과정과 또 그런 것을 겪으면서 많은 잘못과 죄와 또 이, 이 전처와 이혼을 했는데 지금 또 새로운 사람하고 만나서 이렇게 살고 뭐 이렇게 되면 이때는 이제 좀 복잡, 이러면 그때 뭐 문제가 되겠죠. 그리고 그만큼 복잡해지면 성당 나올 마음이 막 여유가 안 생길 수도 있고, 여유라기보다도 그런 상황이 안 될 수도 있고. 그러나 어쨌든 혼인과 관련해서 한 번 결혼에 이제 실패했다 하더라도, 혼배성사를 하고 실패했다 하더라도 성당에 나올 수 있고 성체를 모실 수 있다. 그리고 그러한 어려운 처지에 있는 분들은 꼭 본당 신부를 좀 만나서 이런 이런 상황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것을 어떻게 좀 풀어가면 좋을지, 또 다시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의논할 필요가 있죠. 그래서 먼저 의논하고 상담하고 해결책을 찾고 무엇이 문제점인지, 교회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잘 살핀 다음에 신앙생활을 계속 이어가시는 것이 좋다. 오늘날 어, 가정에 문제가 있어서 헤어지고 뭐 이러신 분들이 꽤 많아요. 결혼은 안 하고 그냥 헤어지는 숫자가 더 많고 막, 더 많지는 않겠지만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주변에 뭐 그런 분들이 있다 그러면 아유 큰일 났네, 이제 성당도 못 나가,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성당에 나가보고 한번 본당 신부님을 만나봐라. 이것이 아주 가장 좋은 그런 조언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. 오늘 특별히 오늘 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마 여러분들 가족, 자녀들 뭐 이런 분들 중에도 이 혼배와 관련, 혼인과 관련돼서 어려움 겪고 있는 분들, 상처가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분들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오늘 특별히 미사 중에 기억하고 싶고, 또 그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네, 만수일동 가면 그 정윤섭이라는 신부가 있는데 아주 전문이더라. 가서 한번 만나봐라. 꼭 이거를 추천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